오랜만에 분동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볼게요. 묶을 데가 없을 때는 이렇게 분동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도 돼요. 공사는 돈 준 만큼 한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안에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은 대충 이렇게 하고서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이런 창문들도 밖에는 틈새를 하나도 메꾸지 않았어. 여기는 꼭대기층에서 물이 새는 이유가 여기인 것 같아요. 바로 이 위치에서 물이 샌다고 하더라고요. 문제 있는 부분을 이렇게 벗겨내야 돼요. 의심이 가는 부분들은 이렇게 작업을 해놨어요. 제가 왜 이렇게 작업을 했는지 한번 보세요. 이게 인테리어 쪽에서 실리콘을 쏴놓은 거예요. 이러니까 물이 새죠, 당연히. 인테리어면 저희들보다 돈이 훨씬 더 비싸고 많이 가져가는 데인데도 작업을 이렇게 해놓는 건 이해가 안 가요. 별로 깔끔하진 않죠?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발수제를 뿌릴 때는 이렇게 흥건히 뿌리는 게 좋아요. 두 번은 안 먹기 때문에 한 번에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어머니, 이쪽 부분에서 제일 먼저 비가 오면 물이 새요?
네.
그리고 비가 오면 언제 새요?
네.
바로 새요? 아니면 다음날 새요?
아니, 그 비가 많이 오는 날.
비가 많이 오는 날만?
조금 묻을 때는 괜찮고요.
네.
많이 왔을 때?
조금 오면 괜찮고 많이 왔을 때.
네네.
많이 오는 날 바로 새요?
바로, 네.
아, 여기서부터 먼저?
네. 거기서부터 먼저 그리고 절로 쭉 해 가더라고요.
아, 이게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?
네. 여기가, 저기가 주방 쪽이 다락이었고, 그 올라온 쪽이 다락이에요.
네네네네네.
그래서 리모델 하면서 다락을 없앤 거라서.
아, 좀 툭 튀어나왔던 게 아까 거기가 다락이었나 봐요.
네. 네.
그죠? 아, 그렇구나. 그 작업은 이제 끝났고요.
네.
우와, 저 음료수랑 짜잔, 핸드크림도 받았어요. 겨울이라 이제 손 트지 말라고 핸드크림도 선물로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